네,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잘 보냈습니다. 추석 연휴 이제 마지막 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추석 마지막 날입니다. 네. 네, 그동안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12장의 그 전반부를 우리가 읽었는데요. 그 로마서 12장 이전의 그 말씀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복음에 대해 나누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서 12장부터는 구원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2장 중심 주제는 예배인데, 우리가 구원받은 참되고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 먼저 예배의 회복이 일어나야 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 시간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수요 예배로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일에도 예배드리고 또 새벽에도 예배드리고 금요일에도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구역별로 나누어져서 구역 예배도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는 한 주를 살아가면서 아주 다양한 예배를 통해 은혜를 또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시간을 구별을 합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나옵니다. 찬양을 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또 기도를 합니다. 말씀을 함께 읽으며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나눕니다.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한 곳에 모여 함께 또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나누며 그렇게 예배를 함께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배의 전부가 아니라 그것은 예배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어느 틀과 형식에 맞춰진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예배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배를 완전하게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로마서 말씀을 통해 그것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 예배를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영적 예배가 그 완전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좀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아주 다양한 예배를 함께 드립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예배를 통해서 또 말씀과 은혜를 또 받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습니다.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그냥 말씀을 그냥 듣고 깨닫고 그냥 은혜 받는 것으로 그친다면, 그것으로 그치고 그 이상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반쪽짜리 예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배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영적 예배하고는 거리가 먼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깨달음이 있지만 거기서만 그치고 삶 속에서 아무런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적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를 마치고 교회 문을 나가 삶 속에서 예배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이 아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의 열매가 나타날 수가 있을까요? 말씀을 통해 깨닫고 은혜 받고 삶 속에서 열매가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는 받은 말씀을 몸으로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머리와 가슴에 들어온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실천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에 진정한 예배, 즉 영적 예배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살아있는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씀을 몸과 삶으로 실천하여 열매 맺는 그러한 영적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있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좀 전에 우리가 읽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산 제물은 무엇을 뜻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어떻게 제사를 드립니까? 하나님께 바칠 제물, 희생할 동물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산 제물 드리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갈라디아 말씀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높이려 하는 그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을 십자가에 다 못 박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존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제물은 희생하는 것입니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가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그 모든 것들을 십자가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고백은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적으로 헌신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릴 때에, 그렇게 드릴 각오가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몸과 삶으로 말씀을 실천하며 열매 맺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게 삶을 온전히 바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세상에 우리의 삶을 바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에게 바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그 풍조를 따라서 세상에 우리의 삶을 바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장 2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며 이 세상의 삶을 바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세상의 풍조를 따라서 우리의 힘과 시간과 에너지를 세상에 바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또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지 않는다면, 온전히 하나님께 다 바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세상에 바치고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그 어떤 다른 행성에 있지를 않습니다. 교회는 지구라는 행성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 가운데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회와 문화 속에 교회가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성도들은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과 철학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이 하나님 말씀에 따르는 것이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뜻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가치관과 철학이 서로 충돌하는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어려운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러한 세상의 영향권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될까요? 예전에는 한 1,000만 명이 넘기도 했지만 요즘에는 그 숫자가 많이 줄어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대략 한 5천만 명 정도 조금 안 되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기독교인들보다는 비기독교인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기독교인들보다는 비기독교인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되고 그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 가치관과 철학으로부터 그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선한 영향을 받아야 하는데 반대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이 가르치는 가치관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과 거리를 두고 있는 세상의 가르침에 그 영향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깨닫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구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온전히 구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세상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그 뜻을 분별하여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할 때에 우리는 세상을 위해 헛되이 살아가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걸림돌이 되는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우리는 비로소 말씀 안에서 살아가며 말씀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 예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로마서 본문 말씀 후반부에서는 성도들에게 다양한 은사들을 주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반부에 영적 예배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왜 후반부에는 성도들의 다양한 은사들에 대해 나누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주님에게 모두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지체라고 가리키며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몸이 많은 지체들로, 육체가 많은 지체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주님의 몸도 이렇게 여러 지체들로 이루어져 있고 바로 우리가 그 지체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만 영적 예배를 드리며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몸을 이루는 모든 지체들, 즉 교회 공동체가 함께 그러한 삶의 예배, 영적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영적 예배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각 지체들에게 역할을 주셨습니다.
다양한 은사와 달란트를 주셔서 함께 삶의 예배, 영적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서로 돕고 격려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지체 간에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격려하며 온전한 주님의 몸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공동체가 함께 영적 예배를 이루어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부터 영적 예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냥 말과 입술로만이 아닌 아무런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예배가 아닌 삶을 통한 살아있는 예배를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매가 나타나는 그러한 예배를, 온전한 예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한 삶의 예배를 통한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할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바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온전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며 열매 맺는 삶의 예배, 영적 예배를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로부터 살아있는 영적 예배를 받으시기를 바라십니다. 아무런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예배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열매 맺는 살아있는 영적 예배를 우리로부터 원하고 계십니다. 저희로부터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영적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우리 시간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열매가 나타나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살아있는 예배, 삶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영적 예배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